베트남 축구 팬들은 현재 베트남 국가대표팀의 감독인 필립 트루시에게 박항서 감독의 복귀를 요구하고 있다. 트루시에 감독은 동남아시안 게임에서 라오스와의 첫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었다. 팬들은 이에 대한 실망과 불만을 표현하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이천십구 년에 베트남 대표팀을 육십 년 만에 극적인 우승으로 이끈 뒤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정을 따내 이 연패를 달성한 업적을 가지고 있다. 팬들은 트루시에 감독에 대해 박항서 감독과의 비교에서 만족스럽지 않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다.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을 그리워하는 댓글이 많이 올라왔다. 연봉 문제도 논란이 되고 있으며 트루시의 높은 연봉에 대한 팬들의 의문이 커져가고 있다. 일부 팬들은 박항서 감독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현하며 그의 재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벌써부터 박항서 감독이 그리워져요. 다시 박 감독을 모셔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더 늦기 전에 필립 트루시에 감독과의 계약을 해제해야 합니다. 라오스를 상대로 졸전도 이런 졸전을 본 적이 없다니까요. 이는 박항서 감독이 떠나고 그 후임으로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필립 트루시에 감독의 동남아시안 게임 첫 경기가 있고, 이 대회는 동남아판 올림픽으로도 불릴 만큼 동남아 국가 사이에서는 치열한 경쟁의식을 느끼는데요. 얼마 후 베트남 현지인들이 남긴 댓글입니다. 그래서 박항서 감독 시절인 이천십구 년 베트남 대표팀은 무려 육십 년 만에 극적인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게 되며 베트남에서의 그의 지도력은 그 누구와도 비교 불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우정을 따내 이 연패라는 역대급 기록을 남긴 채 박항서 감독은 자리에서 물러났는데요. 그렇게 이천십구 년 육십 년 만에 가져온 타이틀을 그 다음 대회에서도 빼앗기지 않았으니 베트남 축구 팬들은 이번 대회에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삼 연패입니다. 게다가 베트남의 첫 경기 상대는 라오스였는데 지난해 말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라오스에 육 대 영이라는 대승을 거둔 바 있기에 팬들은 라오스를 당연히 손쉽게 이길 상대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 경기 내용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경기 초반 선제골을 넣으며 기선제압은 성공했지만 이후 공격이 번번이 라오스의 거센 수비에 막혀버린 것인데요. 지난해 육 대 영이라는 짜릿한 대승과는 정반대인 답답한 경기력에 팬들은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물론 경기 막판 추가골을 넣으며 결과적으로는 이 대 영의 승리를 거뒀지만 팬들에게는 전혀 만족할 수 없는 경기였죠. 급기야 라오스 팀 감독인 미하일 바이스 감독이 인터뷰 중 라오스가 승점을 따낼 수 있는 경기였는데 안타깝다라는 발언까지 팬들의 거부감을 자아내는데요. 이에 궁지에 몰린 트루시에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경기 내용에 만족할 수는 없다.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도 첫 경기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 지지 않았는가. 개막전은 항상 어렵기 때문에 선수들을 보고하고 싶다. 이 경기는 다음 경기를 위한 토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지만 팬들의 입장에서 해당 발언은 그저 라오스에게 겨우 이긴 감독이 하는 핑계로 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은 수비적인 전술로 방어에 치중하면서 동남아 수준에서 많은 승리를 거뒀다. 하지만 아시아의 경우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같은 플레이 스타일로 십 번 중 팔 번이나 지지 않았나. 아시아와 세계 축구 수준을 바라보면 기존 우리 경계를 초월해야 한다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는데요. 결국 참지 못한 팬들은 십 년 안에 베트남이 라오스를 상대로 이렇게 고생한 적이 있었나요? 한국인 코치들을 시급히 초청해야 할 필요를 느낍니다. 박항서 감독을 폄하하면서 그간 베트남 대표팀의 가장 큰 업적을 가져다 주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역시 박항서 감독이 지도력이 최고 수준이었어요. 그의 재능과 미덕을 비판 지금까지 베트남은 수비적인 전술로 방어에 치중하면서 동남아 수준에서 많은 승리를 거뒀다. 하지만 아시아의 경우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같은 플레이 스타일로 십 번 중 팔 번이나 지지 않았나. 아시아와 세계 축구 수준을 바라보면 기존 우리 경계를 초월해야 한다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는데요. 결국 참지 못한 팬들은 십 년 안에 베트남이 라오스를 상대로 이렇게 고생한 적이 있었나요? 한국인 코치들을 시급히 초청해야 할 필요를 느낍니다. 박항서 감독을 폄하하면서 그간 베트남 대표팀의 가장 큰 업적을 가져다 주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역시 박항서 감독이 지도력이 최고 수준이었어요. 그의 재능과 미덕을 비판했던 사람들은 이번 경기를 보면서 새 감독을 그와 감히 비교할 수 없을 것이라 느꼈다고 장담합니다. 박항서 감독은 부족한 재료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 줄 아는 훌륭한 요리사이기 때문에 여전히 베트남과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이번 경기를 보고 그가 너무 그리워졌어요 등의 수백 개가 넘는 댓글로 트루시에 감독을 비난함과 동시에 박항서 감독에게 제발 돌아와달라는 부탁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트루시에 감독이 박항서 감독의 후임으로 지휘봉을 물려받게 된다는 이야기가 돌 때부터 베트남인들의 반응은 썩 좋지 않았는데요. 물론 한때 영웅 대접을 받던 박항서 감독이 지난 이천이십 년 스즈키컵에서 결승 진출이 좌절됐다는 이유로 올챙이적 생각 못하고 박항서 경질설까지 돌 정도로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에 대한 의문과 동시에 수많은 욕을 먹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을 떠나는 것이 확정되고 마지막 선물로 미쓰비시컵에서 준우승을 안겨주자 베트남 축구 팬들은 돌연 떠나지 말라며 호소를 한 것인데요. 여론이 갑작스레 뒤바뀌다 보니 후임으로 알려진 트루시에게는 더욱 큰 부담감을 안고 가야 했습니다.
심지어는 토르질 감독이 박항서 감독에 비해 더 높은 연봉을 받을 것이라는 기사가 보도되자 사람들은 왜 트루시에 감독이 박항서 감독보다 높은 연봉을 받아야 하죠? 라며 끝없는 의문을 표했는데요. 실제로 박항서 감독의 연봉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지만 현재 언론 등 보도에 따르면 재계약 이후 시점을 기준으로 월세 후 오만 달러, 한화 약 육천백삼십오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협회 측은 트루시에 감독이 일본 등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끌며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낸 이력에 대한 보상이라고 설명하며 박항서 감독의 연봉을 상당히 넘어서는 수준으로 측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한 베트남 네티즌은 박항서 감독님이 베트남 축구를 위해 한 일에 감사하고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박 감독님이 만든 업적을 능가하는 감독은 앞으로도 찾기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트루시에 감독은 연봉을 요구하지 마세요. 나는 앞으로 우리 축구가 위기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라는 내용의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트루시에 감독의 팀을 이끌 때 깊은 인상을 받지 못했다. 박 감독이 아시아인이라서 과소평가 받은 것이 아니냐. 높은 급여를 준 게 낭비가 아닌지 확인해봐야 한다. 트루시에 감독의 얼굴은 풍수에 적합하지 않다는 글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따라서 트루시에 감독이 더 이상의 비난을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월드컵 본선 진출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베트남은 한 번도 월드컵 최종 예선에 나가지 못하는 팀이었으나 박항서 감독의 체제하에서 처음으로 월드컵 최종 예선에 오른 것이죠. 때문에 한번 월드컵 최종 예선에 오른 베트남은 당연히 더 높은 곳을 목표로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이죠. 하지만 전임자의 업적이 너무 장대해 팬들의 눈높이가 한층 높아진 상황에서 그걸 뛰어넘기란 쉽지 않을.